예, 그래서 제가 이 조사하고 살핌을 목적으로 제만의 사찰 문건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바로 이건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나쁜 정치, 꼼수 정치, 썩어 빠진 정치 깔끔하게 썰어주는 아재TV 마산의 마산아재입니다. 네, 모두가 예상을 했듯이 오늘 이 윤석열 총장이 법무부에서 이 검찰총장직 이 직무정지를 시킨 이 처분에 대해서 법무부가 직무정지를 시킨 이 처분을 다시 정지를 시켜달라는 가처분 행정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나 다시 검찰총장직 수행하게 해주시오라고 행정소송을 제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윤석열이 제기를 한 이 행정소송의 이 소장의 이 주요 내용이 대검에서 공개를 했던 주요 특수공안사건 재판부 분석이라는 일명 재판부 사찰 문건, 이것에 대한 해명에 포커스를 맞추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문건은 재판부 사찰 문건이 아니다. 네, 이야기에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변명을 하고 있는 그 첫 번째 이유가 이 사찰이 아니라는 그 첫 번째 이유를 무엇으로 들고 있느냐? 그냥 이 문건은 이 법원의 인사철에 맞추어서 그냥 일회성으로 한번 딱 만든 문건이다. 그래서 이거를 차곡차곡 지금까지 이래 쌓아오면서 만든 문건이 아니라 한번 그냥 딱 만드는 문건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찰을 위한 그런 문건이 아니다. 예, 그게 첫 번째 이유이고, 예, 두 번째가 이 문건을 이 누군가에게, 특정 누군가에게 불이익을 주기 위해서 쓰여져야 되는데 이게 사찰이 되려면은, 근데 이 문건으로 인해 가지고 이 특정 누구인 여기서 말하는 이 재판부 판사들에게 이 불이익이 간 것이 없으니 이것 역시도 이 사찰 문건이 아니다. 네, 이렇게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과연 이 윤석열의 말처럼 정말 이런 문건이 일회성에 딱 한 번 작성이 된 것일까? 이것을요, 빨간아재님께서 이와 관련해서 정확하게 캐치를 하셔서 분석을 한 이 영상이 있었습니다. 이 빨간아재님의 이 분석에 의하면은요, 이 문건 중에 2페이지, 2페이지에 보시면은 이 표 제일 하단에 빵빵빵 재판부인 빵빵빵부는 빵빵빵 사건도 담당 중 해서 갈로 열고 기보고 갈로 닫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기보고라는 것은 이미 한번 보고를 했다라는 뜻이죠.
이와 같은 내용을 이 보고를 받은 사람이 누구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미 보고를 한 사실이 한번 있다. 네, 이런 내용입니다. 이것은 이런 자료가 이번에 일회성으로 작성이 돼서 보고가 되었다라는 게 아니라는 뜻이죠. 이미 요 앞에도 이런 문건을 만들어서 보고를 한 사실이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일회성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이 특정인인 특히 이 재판부의 판사들에게 불이익을 끼친 것이 없으니 이거는 사찰 문건이 아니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 것. 네, 과연 이 문건이 이 재판부의 판사들에게 불이익을 끼치기 위해서 만든 문건이겠습니까? 이 문건은요, 이 검찰, 그러니까 이 재판에 임하고 있는 이 검사들의 이익을 위해서 만든 문건입니다. 이 문건에 지금 보면은 이 재판부별로 묶어서 이 판사들의 성향을 분석을 했습니다. 그냥 이 랜덤으로 판사들 쭉 나열해 가지고 성향을 분석을 한 게 아니라 재판부별로 묶어서 분석을 해놓은 자료입니다. 이 이야기는 이 특정 이 사건의 재판에 영향을 끼치겠다라는 것이죠. 그게 목적입니다. 그러면은 이 검찰이 여기서 영향을 끼쳐서 이루고자 하는 그 목적이 무엇이냐? 결국에는 이 재판에서 이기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 재판에 승소를 하기 위해서 이런 문건을 만들어서 관리를 하고 이용을 해왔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이냐? 결국에는 검찰의 이익을 위해서 이 문건을 만들었다. 그러면은 반대로요, 검찰에게 이익이 되었다라면은 반대로 불이익을 받은 사람이 있죠. 그게 누구냐? 피고인 측이죠. 바로 이 재판이라는 것은요, 앞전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법률과 증거로 인해서 이루어져야 하는 이 재판이 이런 불법적인 문건이 재판에 활용이 되면서 만일에 이 재판 자체가 불공정한 재판이 되었다라면은 그 피해는 고스란히 피고인에게 다 가는 거 아닙니까? 바로 이 문건으로 인해 가지고 피해를 보는 사람은, 불이익을 당한 사람은 바로 피고인입니다. 피고인. 재판장인 판사가 아니라 바로 검찰의 이익과 그리고 피고인에게 불이익을 주기 위해서 만든 것이 바로 이 문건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 문건에 나오는 이 재판의 피고인들은 누구냐? 빨간아재님의 이 분석에 의하면은요, 첫 번째 지금 이 문건에 첫 번째로 등장을 하고 있는 이 재판부가 바로 조국 장관님의 재판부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피고인은 당연히 조국 전 장관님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 등장하는 이 재판인부가 바로 유재수 사건을 다루고 있는 재판부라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피고인은 유재수 전 부시장일 것이고요. 세 번째 등장하고 있는 이 재판부가 바로 정경심 교수님의 재판부라고 합니다. 그러면 역시 이 재판부의 피고인은 정경심 교수님입니다. 한마디로요, 지금 이 문건으로 인해 가지고 만일에 불이익을 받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재판부의 판사들이 아니라 바로 이 재판의 피고인들인 조국, 정경심, 유재수, 이런 피고인들이 바로 이 문건으로 인해서 불이익을 받고 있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네, 실제로 지금 이 검찰은요, 조국 전 법무부 장관님에 대한 이 재판과 그리고 유재수 전 부시장에 대한 재판, 그리고 정경심 교수님에 대한 재판, 이런 재판에 지금 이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저들이 이 분석한 이런 재판부의 이 성향을 철저하게 지금 이용을 해가면서 재판에 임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들이 정말 이 재판부의 이 성향을 분석을 해서 이걸 이 재판에 활용을 하고 있다면은 그로 인해서 지금 불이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이 재판에 지금 피고인들입니다. 조국 장관, 정경심 교수, 그리고 유재수 전 부시장. 이래도 이 문건이 특정인에게 불이익을 주고자 만든 문건이 아니다. 그러니 사찰 문건이 아니다라고 여전히 억지 주장을 하시겠습니까? 윤석열 씨. 네, 그리고 이 사찰이라는 사전적 의미를 제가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이 사전적으로 의미가 조사하여 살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사해가지고 관리를 한다. 조사해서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사찰이랍니다. 그리고 주로 사상적인 동태를 조사하고 처리하던 경찰의 한 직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대검에서 작성한 이 성향분석이란 재판부의 성향분석의 이 내용들을 보면은요, 대부분이 이 판사들의 사상적 성향을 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 사전적 의미에서도요, 지금 이 대검에서 작성을 한 이 재판부 성향분석이라는 이 문건은 사찰이 분명한 것입니다. 네, 한마디로 이 조사를 해서 이 살피고자 하는 목적으로만 만들어도 바로 사찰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인해 누군가에게 이득이 되고 누군가에게 불이익이 된다 줘야만 이게 사찰이 아니라 그냥 살피기 위한 이 목적으로 조사를 하고 가지고 있는 것, 이것 자체가 사찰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요, 제가 이 조사하고 살핌을 목적으로 제가 저만의 사찰 문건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바로 이건데요. 대검에서 만들었던 이 양식과 똑같은 양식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 제목이 주요 특수공안사건 담당검사 분석이라고 했습니다. 예, 검사에 대한 분석. 예, 이건 누구에 대한 분석이냐? 예, 바로 소속은 대검찰청. 예, 이름은 누구냐? 윤석열. 예, 직위는 검찰총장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은 한동훈. 지금 소속은 법무연수원. 지위는 부장검사. 뭐 여기 뭐 출신학교 그리고 사시 그리고 연수원 몇 기, 이런 것 대체적으로요 보면은 인터넷에 나오면은 뒤져보면은 다 나오는 자료들을 제 나름대로 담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세평에 부인 김건희 체납사무, 주가조작 협찬비리, 그리고 장모 최은순 주가조작, 사문서 위조, 불법 요양원 관련한 사기 사건 등 가족이 각종 사기 사건에 연루가 되어 수사 및 기소 중인데 윤석열 본인은 무혐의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다. 예, 세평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경원 남편 김재호 판사가 최은순 주심 판사로 최은순 사건 무죄 판결을 내주고 윤석열은 나경원 수사 지연 및 봐주기를 한다는 세간의 평이 있다. 네, 이렇게 썼고요. 그리고 살아있는 권력 수사라는 명분으로 청와대와 조국 일가에 대한 수사를 절차를 무시한 무리한 수사 지시로 처음에 윤석열을 지지했던 개혁 성향의 국민에게는 욕을 먹고 있고 지금, 그리고 처음에 윤석열을 비난하면서 욕을 했던 반개혁 성향의 국민에게는 영웅 대접을 받고 있는 아주 기이한 현상이 생기고 있다. 그리고 최근 이런 윤석열의 행보를 두고 박근혜를 뭉개고 검찰총장이 되더니 이번에는 문재인을 뭉개고 대통령 되려고 한다라는 평이 있을 정도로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다라는 평이 있다. 네, 그리고 한동훈에 대해서는요, 뭐 현대고 그리고 서울대 법대 사시 37회 연수원 27기 세평으로 총장 최측근일 때는 언론사와 유착해가며 여당 인사 공작도 서슴없이 해왔으나 최근에 끈이 떨어진 후에는 아무런 존재감이 없다. 예, 제 나름대로 만들어 본 이 사찰 문건입니다. 네, 물론 이 안에 포함되어져 있는 학력이나 그리고 경력 뭐 이런 것들은요, 인터넷 쇼핑만 조금만 해보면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이 세평이라는 것은 아주 제 주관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지금 이 재판부 성향을 분석을 한 이 문건에도요, 세평이라고 되어 있지만은 검찰에 아주 주관적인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제가 무엇만 바꾼 것입니까? 이 재판부를 검사로 바꾼 겁니다. 검사로. 이게 무슨 얘기냐? 역지사지를 해가지고 만일에 바꾸어서 생각을 해보면은 이 문건을 제가 만든 것이 아니라 이런 문건을 뭐 법원이나 또는 경찰이나 또는 이 대한변호사협회와 같이 이 재판과 연루가 되어진 이런 민감한 이런 조직에서 검찰 조직에 있는 이 검사들의 성향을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관리를 해오고 이걸 재판을 이용을 해왔다. 만일에 이게 발각이 되었다. 그러면은 지금 이 검찰 조직 내에 있는 검사 여러분들 그리고 윤석열 총장님, 여전히 여러분들은 이 문건이 그래도 여러분들은 이 문건이 그냥 뭐 이 정도 정보, 그래 그냥 정보 수집 오케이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겠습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검찰 조직 당신들이 반대로 당신들과 이리 연관이 되어 있는 다른 조직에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성향을 분석한 이런 자료를 만들어오고 관리를 해왔다라면은 이것 역시도 그냥 정보 수집이야, 사찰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냥 넘어가시겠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만일에 검사에 대한 이런 성향 분석이라고 자료를 만들어서 누군가가 관리를 해오고 그걸 활용을 해왔더라면은요, 지금 검찰 난리 났습니다. 압수수색 들어가고 온갖 지랄 염병을 다 떨었을 것입니다, 아마. 네, 정말 진지하게 한번 묻고 싶습니다. 지금 이 문건이 사찰 문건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검사 여러분, 만일에 정말 경찰이나 변호사협회 또는 이런 법무부 또는 법원에서요, 바로 검찰, 검사 여러분들을 이렇게 성향 분석을 했다라고 이런 자료를 만들어서 관리를 하고 이거를 배포를 해왔다라면은 정말 검사 여러분들 중에 단 한 명이라도 이거 사찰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자신 있게 이야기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십니까? 지금요, 여러분들이 이 윤석열 총장을 감싸고 있는 것은요, 한마디로 내로남불이고, 그리고 지금 검찰 조직 내에 뿌리 깊이 박혀있는 제19 감싸기의 끝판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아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나가시면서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